김경재가 다시 김범수에게 중앙 쪽, 네, 발끝으로 돌려놓고 김범수!
오! 자, 찬스인데요. 찬스요.
김범수!
슛! 들어갑니다!
김범수의 축구 인생 오늘로 시작입니다.
와, 이게 축구고요.
스코어는 2대 0입니다.
야, 김범수 선수. 이게 몇 경기 만에 골입니까?
와, 김범수가 K리그1 데뷔 3경기 만에 골을 기록합니다.
와. 축구 인생의 드라마 스토리를 쓰고 있고 제주의 남길 감독의 두 번째 골은 누구?
김범수입니다.
와, 지금도 수비 뒷공간 완전히 와, 주맨이에요.
아, 예.
와, 지금도 수비수들이 따라갔어야 되거든요.
지금 김범수가 수비수 등 뒤에 숨어 있다가 이상민을 떨쳐내고 골을 기록합니다.
예. 그렇죠. 야, 이거 수비가 아니랬어요. 와, 이 골 세레브에서 김범수입니다.
야, 2022년 7월 2일입니다.
야,
김범수 선수의 이날 기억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야, 스텝도 좋아하고요. 이게 축구고요.
네.
김범수 존재감 있습니다.
와, 이런 선수가 K7에서부터 올라왔습니다.
와, <laughs> 네.